자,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을 산에 오른다고 가. 그러니까 우리가 수련회 동안 열심히 산에 올랐어. 그래서 어제 저녁에 피크를 찍었어. 근데 지금 이 정도 내려왔어. 이 정도 내려왔는데 앞으로 어떻게 내려가냐는 거야, 친구들. 사단은, 사단이 진짜 똑똑한 게 뭐냐면 얘는 진짜 영리한 게, 우리가 처음에 여기, 여기 올라갈 때 막 방해를 해. 사단이 여기서 막 미디어 보게 하고 기대감을 없게 하고. 그래서 여기서 백 명이 있다면 떨어져, 계속 떨어져 나가. 사단이 여기서 엄청 공격을 해. 한 팔십 명이 올라가. 그럼 사단이 팔십 명이 여기서 은혜를 받으면 이제 안 되는 거야. 왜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질 때는 사단이 아무 역사를 못 하거든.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면 사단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. 아무것도 안 해. 왜냐면 지금 은혜를 받으니까. 그리고 다른 작전을 싸는 거야. 어떻게? 내려올 때. 내려올 때 자빠뜨리려고. 그래서 어제 미디어 왜 보지 몰라, 보지 말라고 했냐면, 사단이 이제 뭘 하냐면, 우리가 수련회 끝나면 지치고 힘드니까 마음이 허하잖아. 그럼 밥 먹을 때 스마트폰 잡아. 이게 꼬시는 거야. 야, 밥 먹을 때 한 오 분 정도 봐. 야, 오 분 괜찮잖아. 너 열심히 기도했잖아. 야, 보상인데. 야, 그리고 너 수련회 전에 그 웹툰 봤는데 궁금하지 않아? 야, 줄거리 궁금하지 않아? 야, 드라마 어떻게 됐을까? 궁금하지 않아? 그러면서 오 분을 속삭여. 그러니까 나도 아, 힘들고 허하니까 그래 밥 먹을 때 봐야지. 근데 오 분이 십 분이 되고, 어, 십 분이, 어, shorts 팔 분이, 아, 짧은데? 하나 더 봐야지. 알고리즘이 있잖아. 알고리즘 또 봐. 그럼 팔 분이 삼십 분이 되고, 삼십 분이 한 시간이 되고, 한 시간이 삼십 분이 되면 그냥 금방 돌아오는 거야. 그래서 사단은 우리 마음 가운데 지금 이때를 노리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수련회 끝나고 이런 말이 있어. 은혜 후에 더 죄가 땡긴다. 이런 말 알아, 친구들? 은혜 후에 죄가 더 땡긴다니까.